안녕하세요, 홍 사장입니다. 오늘은 책 이야기를 할까요? 신발 이야기를 할까요? 신발 이야기 하죠. 요즘은 기분 좋은 전화를 많이 받습니다. 효도하시는 분이 그만큼 늘었나 봐요. 어머니를 위해서 신발을 사려고 하는데, 또는 할머니를 위해서 신발을 사려고 하는데, 아버지가 병원에서 처방을 받았는데 이 신발을 추천받아서 산답니다. 그분들이 말씀하시는 것이 족저근막염이 있다, 의사 처방이 있다, 운동 처방을 받았다 하면서 하는데, 유독 이 신발을 처방받은 분들이 저희한테 전화를 와요. 왜 그러냐? 이 신발의 특징이 뭐예요? 가볍잖아요. 가벼워요. 싹 가벼워요. 그러니까 나이 드신 분들은 이 눈썹도 무겁다고 그러는데 신발이 무거우면 어떻겠어요? 힘드시겠죠? 그래서 가벼운 신발. 또 하나의 특징은 이 신발이 다른 신발, 흔히 말씀하시는, 흔히 이야기하는 효도신발, 컴포트화, 그거보다, 그거는 이제 쿠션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었고 약간 굽이 높아요. 근데 그런 신발을 신으면은 안정성이 떨어진다. 그런 신발을 신으면 안정성이 떨어지잖아요. 요거는 약간의 쿠션이 있으면서 안정성이 딱 땅바닥을 잡고 지나가죠. 그러니까 안정성이 높아요. 그래서, 그래서 가볍고 안정성이 높은 푸트맥스 맨발 신발을 효도 신발로 사가시는 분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아, 우리나라 요즘 효자 효녀가 늘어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좋은 나라예요. 앞으로도 이렇게 효자 효녀가 많이 늘고 부모 자식 간에 좋은 신발 선물하고 받는 그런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신발이요? 푸트맥스 신발을 주고받는 사회가 되면은 좋겠습니다. 많은 애용 바랍니다. 감사합니다.